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디케이비에스입니다. 지금부터 나아가는 당국의 중심 디케이비에스에서 보내드리는 사월 이십칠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넌 무슨 생각에 잠겨 있는지, 오늘따라 뭐가 달라진 건지, 밤새 잠을 못 자 뒤척인 건지 속상해 걱정돼.
아침의 행복타임.
아니라 말하면 한 번 더 물을게. 이랬다 저랬다 그래도 넘어갈게.
어린 시절 학교 선생님께서 방학 숙제로 그런 걸 내주신 적이 있어요. 화분 키우기. 친구들과 밖에 나가 뛰어놀기 바빴던 저에겐 그 숙제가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심지어 식물 관찰일지도 써야 했거든요. 시간이 지나 대학생이 된 저는 요즘 숙제는 아니지만 그때처럼 화분 키우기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 일은 제게 어려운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월 이십칠일 아침의 행복타임의 진행을 맡은 임성림입니다.
지나갈걸. 넌 무슨 생각해 귀찮은 건지, 오늘따라 뭔가 시큰둥하지.
난 왜 항상 고민만 하다 Someday 하루를 날리곤 할까.
하루에 물을 얼마나 주고 햇빛은 또 얼마나 받게 해야 하는지 화분을 키우는 일엔 신경 쓸 게 참 많습니다. 또 언제쯤 싹이 올라올까? 언제쯤 열매가 맺힐까? 하고 궁금한 것도 참 많아요. 제가 이렇게 궁금해하고 싹이 올라올 날을 기대하는 건 식물에 마음을 다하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사람은 뭐든 진심을 담은 일에는 속상함도 두 배, 기쁨도 두 배가 되잖아요.
이런저런 생각에 고민들이 꼬리를 물 때 난 왜 항상 이러다 말까. 나만 멈춘 것 같아. 세상은 계속 돌아가는데
저는 제가 키우는 화분에 대해 많은 시간을 쏟아 공부했어요. 제 나름대로 메모도 하고 관찰도 하고 식물에게 최고의 조건을 갖춰주려고 노력하고 있답니다. 하지만 그런 걱정도 들어요. 화분에 노력을 기울인 만큼 기다림 끝에 싹이 올라오지 않는다면 조금 많이 속상할 것 같다는 걱정이요.
Every day 요즘 생각이 많아지는 것 같아. 하쿠나 마타타 매일 보던 인생 영화에 나오던 대사를 까먹은 지가 오래. I just wanna be like my
내게 너는 누굴까? 난 계속 고민 고민 고민해왔어. 문득 던진
중간고사 기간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진심을 다한 만큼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분명 열심히 공부했는데 그만큼 성적이 나오지 않아 속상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속상해하진 않으셨으면 합니다. 우리의 삶이라는 화분 키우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잖아요. 시험 준비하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 전해드리며 그럼 저는 노래 한 곡 듣고 뉴스브리핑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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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맘을 넘으며 너에게 오요 기억 속에 우리 둘 모습은 어리긴 어렸지 참 예뻐.
뉴스 브리핑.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서울경찰청에서 미성년자 마약 검거 관련 브리핑이 진행됐습니다. 미국 국내선 비행기 안에서 한 남성이 난동을 피웠습니다. 충북 한 어린이집에서 교사가 장애아이를 학대했습니다. 개국살인 이은해가 이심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음주운전 적발됐던 경찰관이 또다시 음주운전을 하다 붙잡혔습니다. 서울경찰청에서 미성년자 마약 검거 관련 브리핑이 진행됐습니다. 어제 오전 경찰청 브리핑에서 마약 수사 담당자는 미성년자에게 마약류를 제공한다는 제보를 받고 추적한 끝에 은밀한 거래 현장을 포착했다고 전했습니다. 경찰은 거래 현장에서 검거에 성공해 A씨 등 열아홉 명을 구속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수사로 마약을 구매하고 투약한 구십이 명도 함께 적발됐고 이 중 열다섯 명은 십 대 청소년으로 밝혀졌습니다.
미국 국내선 비행기 안에서 한 남성이 난동을 피웠습니다. 미국 메릴랜드를 출발해 플로리다주로 향하던 비행기에서 아이의 울음을 참지 못한 탑승객이 난동을 부린 겁니다. 아이는 삼십 분 정도를 계속 울었고 남성은 아이에게 수갑을 채우라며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비행기는 인근 공항으로 회항했고 소동을 벌인 남성은 공항에서 쫓겨났습니다. 충북 한 어린이집에서 교사가 장애아이를 학대했습니다. 교사는 아동을 발로 치고 옷을 벗긴 채 교실에 방치하는 등 아이를 학대했습니다. 네 살 아이는 의사소통이 어려운 뇌병변 장애가 있어 아이의 부모님은 주변 교사의 이야기를 듣고서야 학대 정황을 알게 됐습니다. 현재 해당 교사는 어린이집을 그만뒀고 학대에 관련해 조사받고 있습니다. 개국살인 이은해가 이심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살인사건으로 기소돼 일 심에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이은해가 이 심에서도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공범으로 기소된 조현수에게도 일 심과 마찬가지로 징역 삼십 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회복이 불가한 살인범죄를 보험금을 노려 두 차례 저질렀기에 죄책이 무겁다며 그들의 의도성을 지적했습니다. 음주운전 적발됐던 경찰관이 또다시 음주운전을 하다 붙잡혔습니다. 최근 잇따른 음주운전 사고로 심각성이 높아지는 가운데 현직 경찰관이 무면허 상태에서 음주운전을 하던 중 경찰에 적발됐습니다. A씨는 신호대기 중 차에서 잠이 들었고 이를 수상하게 여긴 시민이 신고했습니다. 그는 과거에 음주운전으로 면허가 취소된 상태였고 그 사실이 밝혀진 후 더욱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경찰관은 무엇보다 시민의 안전을 지키고 범법 행위를 단속해야 하는 공무원이기에 모범이 되어야 하죠. 하지만 이번 사건을 통해 경찰관은 도리어 시민의 안전을 해쳤습니다. 살인행위와 같은 범죄를 저지른 경찰관 A씨에 대한 비난은 더욱 쏟아지고 있어요. 부디 올바른 처벌이 내려져 이런 일이 다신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겠습니다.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최저기온은 이 도, 최고기온은 이십이 도입니다. 미세먼지는 보통이고 초미세먼지 또한 보통이겠습니다. 오전 오후 모두 맑고 좋은 날씨를 보일 예정이니 옷 가볍게 입으셔도 좋겠습니다. 이상 날씨 정보였습니다. 그럼 전 콜드플레이의 비바 라비다와 로고송 듣고 월별 탄생화와 그의 꽃말, 신화를 소개해주는 코너, 당신의 꽃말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디케이비에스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디케이비에스 누구보다 정확하게 디케이비에스 공정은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디케이비에스.
당신의 꽃말 이야기.
어떤 단어들로 표현할 수 있을까 널. 깊어진 마음에 빠져버린 기분 속에서
매월 누군가의 탄생을 상징하는 꽃이 피죠. 그 꽃을 우리는 탄생화라고 부릅니다. 매주 이 시간 제가 여러분에게 그 탄생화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탄생화의 꽃말부터 관련 신화까지 자세하고 재밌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당신의 꽃말 이야기의 진행을 맡은 임성림입니다.
남아있어. 그때의 너와 내가
가득히 들어차 나의 머릿속에는 I got love, love, love. 빠져들어가 이 시간에 점점 더. 너는 나의 사랑, 너는 나의 행복, 소중한 사랑. 비가 내리면 함께 맞아줄 둘도 없는 내 사랑.
오늘 알아볼 탄생화의 주인공은 칠월에 태어난 당신입니다. 칠월은 해가 쨍쨍한 뜨거운 여름에 속해 있는 달이죠. 그런 칠월의 탄생화도 여름에 피어나는 꽃들 중 하나랍니다. 여러분은 여름 하면 어떤 꽃이 떠오르시나요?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 이 꽃은 노란색이고 해와 아주 깊은 관련이 있답니다. 맞아요. 칠월의 탄생화, 바로 해바라기입니다.
미소 짓고 네 볼에 입 맞추며 수줍어하지. 밤새 전화기를 붙들고 무슨 할 말이 많았는지 끊을 땐 아쉬워.
해바라기는 팔월과 구월에 아주 예쁘게 피어나는 꽃입니다. 가장자리는 화려하게 원을 그리며 피고 가운데에는 빽빽한 꽃씨가 나는 게 특징이죠. 해바라기의 가운데 수정된 꽃씨는 열매가 되는데요. 그 열매가 바로 우리가 잘 아는 해바라기 씨가 되는 것이랍니다. 자, 그렇다면 해바라기는 어떤 꽃말을 가지고 있을까요?
어떤 말로도 너를 대신 못해. 난 말야 오직 너 하나뿐이야. 너를 사랑해. 집 앞까지 바래다 주고.
넌 내게 특별하고 내 모든 걸 달아나게 하잖아. 음. 난 네 하루에 살고 싶어. 그런 내 모습이 더
해바라기의 꽃말은 꽃의 특징과도 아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해바라기, 꽃의 이름만 살펴보아도 알 수 있듯 해를 바라보는 꽃, 해를 향해 한결같은 마음을 지니는 꽃이죠. 그래서 해바라기는 일편단심, 사랑하며 그리워하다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연인들끼리 꽃 선물을 할 때 많이 쓰이는 꽃이기도 하답니다.
어질 때 너의 별이 돼줄게.
나에게로
그럼 해바라기에 담긴 재미있는 이야기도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태양의 신 아폴론인데요. 그는 의술, 시와 음악을 맡아 주관하는 아름다운 남신이었습니다. 아폴론의 아름다움에 그를 사랑하는 여인은 수도 없이 많았죠. 그리고 그를 짝사랑하던 여인 중에는 물의 요정 클리티도 있었어요.
너의 곁에 있을게. 너의 옆에 있을 때 너의 생각 너의 표정도 내겐 의미가 생긴 걸. 너의 밤이 돼줄게. 마지막 어두워질 때 너의 별이 돼줄게. 음, 가끔씩은.
요즘 널 쳐다볼 수 없어. 이상한 마음이 이런 나를 다 아는 건지 왜 넌 웃기만 해. 행동 말투 그 모든 게 다
클리티는 아폴론을 너무나 사랑했어요. 하지만 아폴론은 그녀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그에 대한 그녀의 사랑은 식지 않았죠. 결국 클리티의 사랑은 깊어져만 갔고 해가 뜨고 질 때까지 그녀는 종일 해만 바라보다가 해바라기가 되었습니다.
난 네가 좋은 걸 좋아한다는 그 말 한마디가 내게만 힘든 건지 매일 밤 천장에 수도 없이 널 그렸었는데
숨길 수도 막을 수도 없는 감정이 바로 누군가를 바라보는 것, 사랑이라는 감정이죠. 물의 요정 클리티는 상사병이 깊어져 꽃이 된 후에도 그에 대한 마음이 식지 않아 하루 종일 태양을 따라다닌다는 신화가 있답니다. 참 슬프면서도 그녀의 사랑에 공감되지 않나요?
눈 마주칠 때 웃지 좀 마. 혼자 의미를 붙이잖아. 너는 아닐 텐데 또 나 혼자.
하루 종일 내 얼굴에
오늘 당신의 꽃말 이야기에서는 칠월에 태어난 분들의 탄생화 이야기를 소개해드렸어요. 칠월의 탄생화, 해바라기의 꽃말은 사랑하며 그리워하다 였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도 또 다른 달의 탄생화와 그의 꽃말, 신화를 소개해드리러 올게요. 유다빈 밴드의 오늘이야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고백해볼까? 용기를 내볼까? I'm in love, oh I'm in love.
원래 이런 건가 봐. I'm in love, oh I'm in love. 너밖에 안 보여. 너만 보면 내 가슴이.
돌아봐 이 순간의 선물은 나의 눈빛을 다시 만날 때 반짝일 거야. 삶에 지쳐 울어도 돌아봐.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허진주, 기술 김영현, 진행 임성림, 제작의 디케이비에스였습니다.